FED? PBR? 실전 투자를 위한 주식 기반 지식. 재테크 카드뉴스. 주식을 하려면 남의 말을 듣지 말고 기업의 가치를 공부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초보자가 주가 정보와 기업 정보를 찾아보면 알지 못하는 알파벳의 향연에 당황하게 되는데요. 주린이라면 꼭 알아야 할 주식 기본 용어를 정리했습니다. FED. 금리 환율만큼 거시적인 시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개념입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으로 일컬어지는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금리 수준과 통화량에 따라서 세계 환율과 경제가 변화하는데요. 이를 알기에 금융권은 연준 결정에 즉각 반응합니다. 투자자 역시 연준의 분위기에 촉각을 곤두세워야겠죠. 비피에스. 한 주의 장부가치, 주당 순자산가치를 말합니다. 회계장부에서 자산에서 부채를 빼고 나온 순자산을 발행한 주식수로 나누면 한 주당 순자산가치를 알 수 있는데 이것이 바로 비피에스입니다. PBR. 현재 주가를 주당 순자산가치로 나눈 값입니다. 주가가 주당 순자산의 몇 배로 거래되는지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피비알이 일 점 사오면 이 주식은 순자산의 일 점 사오 배에 거래 중이라는 건데요. 피비알이 높을수록 순자산 대비 현재 주가가 높은 것입니다. PER. 주가수익비율, 주가를 주당 순이익으로 나눈 값입니다. 시장에서 거래되는 가격인 주식 가격과 회사가 낸 실제 순이익을 대비해보는 것인데요. 보통 피이알이 낮을수록 저평가, 높을수록 고평가됐다고 합니다. ROE, 투입한 자기 자본이 얼마만큼의 이익을 냈는지 보여줍니다. 순이익을 자기 자본으로 나누면 산출됩니다. 기업이 자본을 이용해서 얼마나 벌었는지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수익성 지표입니다. ROA, 총 자산 순이익률. 기업의 총 자산에서 단기 순이익을 얼마나 올렸는지 가늠하는 지표입니다. 기업의 일정 기간 순이익을 자산 총액으로 나누어서 계산하기 때문에 기업이 자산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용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디와이, 주가 배당금을 주가로 나눠서 산출한 배당 수익률입니다. 받고 있는 배당금이 현재 주가의 몇 퍼센트인지 계산한 것인데요. 즉, 배당금으로 주가 대비 얼만큼 벌 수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지표만으로 판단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여러 가지 지표를 종합해서 숨은 주식의 가치를 찾아보세요.